소띠 여러분, 8월 운세를 전해드릴 시간입니다. 8월은 소띠 여러분에게 안정과 성취의 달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마치 뒷산이 여러분의 정원이 된 듯 이번 달은 여러분을 둘러싼 환경이 매우 안정적이고 평화로울 것입니다. 복잡한 문제나 큰 장애물 없이 모든 일이 순조롭게 진행될 것으로 예견되는데요. 이럴 때야말로 여러분이 오래 꿈꾸고 계획해왔던 일들을 실현할 절호의 기회입니다. 이 안정된 시기에는 다양한 도전을 시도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새로운 프로젝트를 시작하거나 그동안 미뤄왔던 계획을 실행에 옮기기에 최적의 시간이 될 것입니다. 지금처럼 여건이 잘 갖춰져 있을 때 여러분의 노력과 수고는 결코 헛되지 않을 거예요. 마치 비옥한 땅에 씨앗을 심으면 풍성한 수확을 거두듯이 이번 달은 여러분이 뿌린 만큼의 성과를 확실하게 거둘 수 있는 시기입니다. 여러분이 오랫동안 품어왔던 꿈이나 계획이 있다면 지금이야말로 그 꿈을 현실로 만들 수 있는 최고의 타이밍입니다. 안정된 환경이 여러분을 뒷받침해주고 있으니 자신감을 가지고 새로운 도전과 시도에 나서보세요. 그동안 어려워 보였던 일들이 뜻밖의 쉽게 풀리거나 좋은 기회를 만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꾸준한 노력입니다. 지금의 안정된 환경을 발판 삼아 여러분의 열정과 노력을 더해보세요. 작은 시도들이 쌓여서 큰 성과로 이어질 것입니다. 여러분의 목표를 향해 한 걸음씩 나아가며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것이 이번 달의 성공 비결입니다. 이렇게 좋은 기회를 놓치지 않고 여러분의 미래를 한 단계 더 성장시킬 수 있는 한 달로 만들어 보세요. 지금이야말로 여러분의 능력과 가능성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는 완벽한 타이밍입니다. 소띠 여러분, 이번 8월은 여러분의 노력과 수고가 빛을 발할 시간입니다. 자신감을 가지고 앞으로 나아가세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앞으로도 더 많은 운세와 조언을 받아보실 수 있도록 알림 설정도 꼭 해두세요. 여러분의 꿈과 목표가 이루어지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